조합법인하고는 별개의 일이잖아요. 그죠?
그 이성희 변호사가 지금 휴스템 코리아에 대해서 이제 서초구청에서 해산명령 신청을 하기는 했는데 그 해산명령 결정이 난 건 아닙니다.
네네. 예, 예.
난 건 아니고 이성희 변호사 잘못 알고 있는데 그 파산 결정이 나면 해산 간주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지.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소를 그 서초구청에 정확하게 얘기하면 취하를 했고요.
예, 예.
예, 뭐 해산 간주가 된 상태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쨌든, 휴스템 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이,
네.
자, 5페이지로 갑니다.
이제 해산을 하려고 했던 그 이유는 지금 현재 이제 자꾸 이제 그 최종열 목사가 그 방송에서 이야기하기를 이 용인 스마트 병원이 건축 허가가 났는데 지금 자꾸 질질 끄고 이러면
네.
이걸 해결하는 거죠.
건축 허가를 취소 할까 싶어서 시더스 피해자, 시더스 우리 가족들에게, 피해자들에게 피해가 될까 싶어서 그렇게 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 어느 천년에 그 병원을 짓고 어느 천년에 수익을 내서 우리 시더스 피해자에게 돈을 주겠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네, 그 이제 법에 이렇게 돼 있는 건 맞지만, 돼 있는 건 맞지만 이 건축허가가 2021년에 제가 난 걸로, 2023년에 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2021년 10월에 허가됐습니다. 예.
네, 2021년 10월이죠.
10월 18일.
예, 10월에 허가가 났는데, 그 건축허가가 처음에 날 때는 이제 2021년이면은 동글로벌에서 소유권을 취득하기 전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전인데 지금 와서 이제 공사를 하겠다는 거는 이제 물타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는 이제 알박기,
물타기, 알박기, 물타기.
네.
정미양 원장은 알박기, 그 다음에 엄 변호사의 물타기, 예.
네. 네네.
해피 공군 비행기의 전투기 훈련에서 말하면 해피 기동 이렇게 말합니다.
네네.
예. 계속 말씀하세요.
아, 지금 요 화면에 지금 떴네요.
예, 예, 띄워놨습니다.
예, 예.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2021년 10월 18일 날 허가가 나면은 그때는 <clears throat> 다시 말해서 박형기 동글로벌로다가 소유권 이전의 상태인데 지금 이랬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게 아니고 이 그 허가증에 나오면 최 씨 앞으로다가 허가가 난 거예요. 허가가 나 있는 걸 사서 명예 변경을 했고, 명예 변경을 해서 다시 설계 변경 허가를 받는 이런 과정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흥글로벌이라고 하는 이름으로다가 소유권을 이전해왔고 허가를 갖다 변경을 했고 했는데 동글협의 대표이사가 박형기로 바뀐 겁니다. 바뀌었고 그러고 나서 이게 신탁이 돼서 넘어와 있는 이런 내용이에요. 그럼 이런 소유권이 넘어져 오는 과정과 이런 과정이 다 있는데 이런 걸 놓고 사실 확인 진실 여부를 가지지 않아놓고 그랬기 때문에 알박기, 그래서 물타기. 참나 이거 말하는 거 보면 너무 기가 차서 솔직히 이런 걸 보고 알박기 물타기 이래요. 준조합원 여러분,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을 잘 들어보세요. 건축 허가에 관련된 거는 허가부서와 그걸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건축사한테 물어보면 정통을 다 알아. 근데 왜 변호사를 끌어다가 저렇게 얘기를 해요? 마치 윤석열 대통령을 중앙지검에서 해갖고서는 다 네 번이나 지금 구속 반려가 됐는데 그거 해줄 수 있는 서부지원에 가갖고 받는 것처럼, 아니 마치 왜 담당자와 실무자를 거기다 내버려 두고 엉뚱한 데 또 물어보세요. 이게 사실 검증을 이렇게 하나요? 그럼 그 허가 내용 나오는 거나 내용을 딱 볼 때 진실 여부는 그런 식으로 가리는 건가요? 근데 사실 확인도 안 되고 진실도 가려지지 않고 그런데 불구하고 알박기, 물타기, 세상에 이 말을 그대로 돌려드리고 싶어요. 누가 알박기를 하고 있고 누가 물타기를 하고 있는가를 다시 말씀드릴게요. 순수 피해자분들은 파산 신청했던 소수 70명 뭐 몇 명, 이 사람들이 소수가 먼저 해적이 뭐 파산을 신청했기 때문에 파산 신청에 먼저 돈을 받아가려고 소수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절차상 하자가 있다. 이래서 항고를 할 때 이유가 그걸 갖다가 이성희 변호사가 들어서 얘기한 거예요. 지금도 파산 관재인들에게 열심히 밀어줘 갖고 순수 피해자라고 하는 여러분들 것만 먼저 이렇게 받아가려고 하는 그런 알박기, 그런 거 먼저 차지하려고 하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지금 열심히 이렇게 파산 관재인을 갖다가 돕고 파산했다 힘 실어주고 이런 거 하고 계시는 분들 아닌가요? 나는 합리적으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 보면 다시 말해요. 순수 피해자 아닌 사람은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 참 훌륭하시고 아주 응? 똑똑하신 정미학 위원장님 같은 분이 거기에 합류하는 그 사람들은 순수 피해자고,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그냥 일반 피해자네. 참 이것도 차별화하기 위해서 말만 늘어나는 게 불과한 거 아닙니까? 춘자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지금 얘기했을 때 말만 꺼내면 순수 피해자, 네 피해자 맞니 안 맞니 어쩌니. 그럼 나보고 맨날 뭐라고 그랬어? 너 앱 까보라고. 정보가 많아갖고 왜 당신이 가서 보여주지 지난번처럼. 당신이 뭔데 남의 이걸 갖다가 응? 정보를 다 까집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본인은 참 기가 차서 볼 때는 제발 좀 사실 확인 좀 하고 진실 여부를 가려가면서, 그리고 물어볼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안 물어볼 사람한테 물어보고 이런 짓 하지 마시고. 그래서 내가 지금 이게 알박기 물타기는 비전문가한테 물어보는 게 물타기요. 전문가 아닌 비전문가한테 물어보는 게 물타기요. 파고들어보고 사실 진실 여부까지 해보면 다 사실이 아니고 진실이 아니고 다 드러나는 거예요. 누가 물타기 하고 있나요? 그리고 말만 꺼내면 아까 말하는 것처럼 최종열 목사가 그래 하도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이고 류광식 목사님 훌륭하시고 박사학위도 있고 어? 신학 박사 학위도 받았다고 박사 논문이 이래 얘기하고, 지금도 엄 변호사님도 그 현장 가보지도 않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허가 표시판 광고에 난 거 보고 본 게 기흥구청에서 허가 난 것 같으네 이래요. 그럼 뭐 얼마만큼 허가를 받고 얼마만큼 허가를 안 받았는지 이것도 모르면서 그러면서 방송을 막 떠들고. 제가 다시 말할게요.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이 말은 허가 표시를 놓고서 허가에 관련된 걸 말하는 게 그렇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러면 도면 갖다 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볼래요? 도면을 볼 줄 모르는 사람들한테 도면 갖다 놔보면 난 놓고 기역자하고 똑같은 겁니다. 전문적인 전문 지식이 필요한 걸 비전문가한테 물어본 게 이거 역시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게 똑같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 검증과 진실 확인을 좀 해가면서 참 정직한 방송, 정말 그런 방송을 좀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에 또 할 거냐, 또 방송에서 계속적으로 스마트 병원 짓는 거하고 또 이게 신탁 관리하는 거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이거 파산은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저는 파산을 막는 사람이지 파산을 돕는 사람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파산은 많던 작던 다 돈 현금으로 바꿔와갖고 나눠주고 끝나자, 이게 파산이요. 회생은 그렇지 않아요. 살려놓고 살려놓고 못 살릴 거는 그냥 또 정리하고 그래고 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적어도 이 요양병원이나 회생병원이라고 하는 말을 쓰면서 내가 얘기해요. 23만 명이 이용할 수 있는 병원, 건강관리해 줄 수 있는 병원, 그리고 그들의 건강관리해 가지고 불치 난치화 돼 있는 이런 질병을 회복시킬 수 있도록 회생병원이란 이름까지도 하면서 23만 명과 그 가족들을 갖다가 건강관리해주고 노후에 정말 늙는 게 아니라 익어가는 아름다운 인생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요양병원, 그리고 불치 난치병화되어 있는 것을 회생할 수 있는 근원적으로 취하는 회생병원, 이런 단어를 써가면서 병원의 그림도 이렇게 하나하나 그리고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원래 얘기했던 것처럼 실버타운 마냥 이런 걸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병원을 지니까 주변에 개발이 실버타운이나 이런 걸 개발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병원이 아니어버리면은 그런 걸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진짜 지역에 따라 갖고 어떻게 건축 행위 대안이 있는가, 이 부분도 좀 알으면 응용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비전문가들이 자꾸 비전문가를 동원해 갖고 상식선에서 막 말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당부드립니다. 사실 확인, 진실 확인 확인해보고 진짜 시더스 가족에게 이게 눈물 흘릴 일이요? 화날 일이요? 절대로. 이게 전부 다 시더스 가족들이 준조합원들 알고 보면 신날 일이고 비전이 생기고 꿈이 생길 일입니다. 그래서 병원 짓는데 얘기했고, 그 나머지에서 1,000, 15,000평 정도 개발하면은 거기서 한 1,500억 정도가 만들어지면은, 자, 1,600억을 만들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8만 명한테 200만 원씩 돌아갈 수 있는 돈이 만들어져. 그런데 이걸 다 파산해갖고, 그래갖고 돈으로 지금 개발도 안 한 상태에서 다 팔아갖고 어떻게 200만 원, 한 20만 원씩 나눠주고 끝날까요?
참 내 너무나도 앞뒤도 안 맞고 이치에도 안 맞고 진짜 이게 뭐 분배할 줄도 모르고 무조건 개개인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이래서 뭐 어쨌다 저래서 어쨌다 막 이렇게 모함하고. 목사님, 인명은 제천이요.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죽고 사는 게 이렇게 뭐 사고로 죽을 사람만 사고로 죽는 거예요. 약 먹고 죽을 사람이 약 먹고 죽는 거예요. 재앙받아서 죽을 사람이 재앙받고 죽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 말씀 한마디 얘기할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자기가 아버지께로 왔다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르신 줄 아시고 자기 사람들 사랑하는데 끝까지 사랑하신다. 요 말이 요한복음 13장 1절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 하는 사람 한 명을 딱 집어서 마귀가 벌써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는지라 해요. 이렇게 파산할 사람한테다가 그 가서 팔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병마, 거기에서 유혹 미혹 충동질하 뒤에서 막 떠밀고 하는 이런 거 덧붙어 가지고 불진 난치병에 세상을 다 뒤집어 쓰고 있는 거예요. 영안이 열려야지 영적 세계 보는 눈이 열립니다. 목사님, 장로님들, 정말 영안이 열려서 영적 세계 보셔서 병마 악마에 잡혀서 고통당하고 죽어가는 사람들 그 영혼부터 구원하면 그래야 근본 치유되지 않을까요? 쾌락과 타락에 빠졌다가 집착하다가 마약 중독, 게임 중독, 오락 중독에서 자살하면 살인으로 빠지는 악마에게 잡히고 묶이고 눌려서 충동질하는 사람, 이 사람들 여기 뭐예요? 악마에서 빠져나와야 될 거 아닌가요? 그 영혼이 악마에 잡히고 묶인 영혼이 빠져나와야 될 거 아닌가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그는 처음부터 범죄하며 하나님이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왔다. 마귀의 일이 바로 이럴 겁니다. 병마, 마귀의 일이요. 악마, 범죄 죄짓게 만드는 일이요. 그리고 재앙을 불러들이는 죄마, 유혹하고 충동질하고 미혹하는 유충마, 영적 세계에 관심 좀 가지시고 영안이 열리면 다 그게 눈에 보입니다. 정말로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 진짜 영안이 열려갖고 영적 세계 보는 눈이 활짝 열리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